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차트 분석가 코인선비입니다. 현재 시간 이천이십이년 시월 육일 목요일 오후 다섯 시 삼십삼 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자, 영상 보시기 전에 간단하게 저희 정보방 안내를 드릴 건데, 무료 정보방이기 때문에 입장 비용 절대로 없고요. 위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칠사공일 오칠칠칠로 숫자 일 문자 남겨주시거나 영상 하단 링크 소통방으로 문의해주시면 입장 도와드리면서 매일 십 퍼센트 내외 수익을 목표로 단타코인 종목을 드리고 있습니다. 추천 나간 종목들을 보시면 정보방에서 분할 매수 가격까지 잡아드리기 때문에 최대한 유리한 가격에서 진입 도와드리고 있고, 올려드리는 영상마다 추천 일자, 추천 종목, 그리고 매수 가격까지 공개를 하고 있으니 종목 뿌리고 나몰라라 하는 그런 채널 아니라는 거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보시면 오늘 오전에 나간 아르고도 정확하게 목표가 십 퍼센트 달성해준 모습이고, 그로스톨 코인 십팔 퍼센트, 폴리곤 십 퍼센트 등등 이번 달 시작부터 수익을 뽑아드리고 있는데, 지금 시장에서 현물로 이렇게 수익 뽑아내면서 무료로 종목 관리까지 해드리는 곳 없기 때문에 빠르게 신청해 주시고, 저희 정보방이 어떤 식으로 운영되나 보여드리자면 비트코인 시황을 올려드리면서 매수 구간, 저항 구간 다 표시를 해드리면서 각종 경제 지표와 기사들을 참고해서 현금 비중을 높여야 할 때와 공격적으로 매매할 때를 잡아드리고 있고, 매수하신 종목 수익 구간에 오면 체크하시라고 안내도 드리고 있으니 여러분들은 매수 매도 사인만 잘 따라와 주시면 이렇게 매일 챙겨 가실 수 있고, 복리로 생각해보시면 백만 원으로 시작하셨어도 매일 오 퍼센트 십 퍼센트 꾸준하게 챙겨가신 분들은 사오십만 원은 챙겨가기 때문에 이런 기회 놓치시지 말고 빠르게 참여하시길 바랍니다. 자, 이어서 에이다 코인 보실 텐데 지금 메이저 코인들이 다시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도지코인 그리고 리플 두 종목 다 시총 십 위권 안에 있는 종목들인데, 에이다 역시 시총 사 위를 차지하며 최근 바질 하드포크를 통해 살짝 반등하는 움직임도 나왔지만 현재는 바닥 가격에서 머무르고 있는 상황입니다. 제가 지금 가격에서 계속 추천을 드리는 이유는 우선 이번 하락장에서 승률 구십 퍼센트 이상의 타점으로 보시면 되고, 빨간 점에서 진입을 하시면 전부 익절이었고 여기 한 번만 손절 구간이었는데 그만큼 이 라인이 강력한 지지 라인이다 보시면 되고, 지금이 신규 진입이나 물타기 가장 좋은 가격대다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만일 여기서 추가 하락이 나온다고 해도 이탈하면 바로 손절 나가시면 되고, 오백팔십 원까지는 추가 매수로 대응 가능하기 때문에 가성비가 정말 좋은 구간으로 보이며, 어차피 가격을 올리려면 에이다 측에서 어떤 호재를 터뜨려 줄 겁니다. 그러면 매수세가 붙어질 것이고, 저희는 지금부터 들고 있다가 반등만 먹고 나온다 혹은 물타기에서 탈출하겠다 이런 관점으로 대응하시면 되겠습니다. 시장 상황에 맞는 신규 진입 가격이나 물타는 가격이 궁금하신 분들은 공일공 칠사공일 오칠칠칠로 문자를 남겨주시면 정확한 매수 타점 잡아드릴 거고, 수익 놓치시는 일 없게 매도 사인까지 잡아드릴 거니까 기회 놓치시지 말고 빠르게 연락 주시길 바랍니다.
끝으로 비트코인 차트를 보시면 이십 점 삼 케이 부근에서 저항을 받는 모습인데 삼각수렴 구간에서 상방으로 돌파할 가능성이 높아 보이지만 이번 주 남은 일정을 보시면 각종 지수 발표와 비농업 고용지수 그리고 실업률 발표가 남아있기 때문에 시장 변동성을 주의하셔야 하고, 이런 걸 모르고 매매하시는 분들은 수익을 보고 있더라도 자고 일어나면 마이너스 오 퍼센트 십 퍼센트 이렇게 찍혀있기 때문에 수익 놓치시는 일 없게 저희가 안내를 드릴 거고, 저랑 둘이서 매매한다는 생각으로 연말까지 큰 수익 챙겨가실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고 있으니 위에 번호로 숫자 일 문자 남겨주시거나 영상 하단 링크 소통방으로 입장 문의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여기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